IT입니다. 여러분들 출근길 IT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오늘은 평소하고 분위기가 달라졌죠? 저희 방송 많이 <laughs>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분위기면은 어딘지 아실 겁니다. 네, 지금 또 출장을 나와 있어갖고 출장한 곳에서 빠르게 IT 뉴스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약간 좀 무거운 이야기이자 주의하셔야 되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소상공인 지원금 정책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다양한 지원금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됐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힘든 소상공인들을 더 힘들게 하는 나쁜 분들이 좀 계시죠. 정부 지원금을 사칭한 문자가 범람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자 받아온 것들이 온라인상에 올라온 걸 보게 되면은요, 온라인 접수예요. 서류도 무접수예요. 원래 받는 것처럼 되어져 있죠. 여기다가 우리를 다급하게 만드는 말이 있습니다. 한정판 이런 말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예산이 소진되게 되면 접수가 불가능하다, 이런 말들이 있어갖고 빨리 신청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급하신 분들이 들어갔다가 어라 당하게 되는 거죠. 문자 메시지로요, 신분증 등의 정보를 보내라고 한다면, 정보를 보내라고 하면 이건 무조건 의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진행 안 됩니다. 계좌 이체로 뭐 이런 정도, 이거 우리 많이 해봤었는데 이것도 없어요. 원격 제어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없습니다. 특히 오늘하고 여러분들 내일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신청이 있는 때입니다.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가 짝수였고요. 금요일은 뒷자리가 홀수, 토요일은 상관없이 신청을 할 수 있어요. 100만 원까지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또 검색하다 보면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구글에서도 검색 많이 하거든요. 소상공인 지원금 이렇게 검색하면 잘 안 나와요. 제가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공식 사이트가 한글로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신청.kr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정책자금 사이트 이런 데 들어가지 말고 그냥 신청.kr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셔갖고 신청하기 버튼 누르시고 난 다음에 그럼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 내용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 개인 사업자 번호 이것만 입력하시게 되면요, 받을 수 있는 대상인지 아닌지가 나와요. 그 대상이라고 한다면 대표자분이 그 안에 들어가서 자기의 핸드폰으로다가 승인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그거 절차만 하시게 되면은 접수가 됐다고 나오고 그 다음부터 순서가 진행이 되니까 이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스마트한 시대가 되면서 제일 중요한 게 개인정보 보안이에요. 기업보다도. 그러니까 그 부분 신경 꼭 쓰셔야 됩니다. 신경 쓰시면서 꼭 당하는 일 없이 보조금, 방역지원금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얘기입니다. 두 번째 얘기는 돈 얘기입니다. 카카오뱅크에서 26주 적금이라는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매주 1,000원이나 5,000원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적립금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복리의 효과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1,000원 저축했으면 다음 주엔 2,000원 저축, 이런 식으로 운영이 돼요. 제일 처음 시작했던 게 2020년 8월 정도였었고요. 이때부터 혼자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챌린지로 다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달성한 포인트를 줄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마트하고 함께 했었죠. 저도 한번 했었는데 달성할 때마다 이마트에서 할인 쿠폰을 지급해 줬었어요. 이때 56만 계좌가 개설이 됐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얼마 전에는 해피포인트 적금도 하고 있어서 저도 그걸 쓰고 있고 보니까 뭐 할인되는 쿠폰 같은 게 날라오더라고요. 5,000원짜리 할인 쿠폰 이런 거 날라오니까 뭐 이자 받는 것 같아요. 이건 40만 좌가 모였다고 합니다. 이마트보다는 조금 떨어졌죠. 그리고 이번에 진행이 된 게 카카오 페이지가 뭐냐면 웹툰하고 웹소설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 함께 진행했는데 2주 만에 60만 자가 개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판매 종료가 됐어요. 너무 많았죠. 자, 이렇게 되면 무슨 혜택을 주느냐? 카카오페이지 캐시 혜택을 줍니다. <laughs> 저도 카카오 웹툰이나 웹소설 좀 보다 보니까 캐시가 모자랄 때가 많은데 기다리면 무료라서 하루를 기다리면 되는데 이거 돈 내고 또 보면 돈 많이 들거든요. 근데 캐시, 저축도 캐시도 준다라고 하니 갑자기 부자가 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2000 캐시가 들어와갖고 또 제가 보는 소설 충전시켜놨고요. <laughs> 자, 이에 대한 가입 연령층이 공개가 됐습니다. 20대 분들이 24%, 30대 분들이 33%, 40대가 32%, 50대가 11% 신청했다라고 하네요. 30, 40대가 골고루 포진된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포인트까지 주다 보니까 아마 활용도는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 생각합니다. 그래서 운영하는 걸 보면요, 카카오는 그룹으로 여러 가지 회사들이 펼쳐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운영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성을 조밀조밀하게 잘 해놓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 서비스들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이번에 카카오페이지 미리 이야기 드렸어야 됐는데 놓쳐버렸네요. 다음번에는 제가 나올 때 바로 얘기할 테니까 그때 한번 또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얘기입니다. 가수 나얼이 NFT를 출시합니다. 이건 좀 기대가 됩니다. 나얼이 직접 디자인한 커버 artwork하고요. 아카펠라로 재구성했다고요. 그 판매가 8일부터 이루어지는데 9시부터 오후 11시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사들을 보게 되면 항상 궁금한 게 그럼 NFT 어떤 거래소지? 이게 궁금합니다. 거래소는 어디냐면요. 카카오 계열이죠. 클립드롭스하고 손을 잡았어요. 클립드롭스가 개편을 통해서 홈페이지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클립드롭스 사이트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하단 메뉴에 One Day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 디팩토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인에서 정말 유명하신 분들을 별도로 뺐거든요. 이쪽 부분에 올라오게 되는 것 같아요. 관심 있는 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저도 이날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경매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고 경매는 너무 비싸니까 에디션이라 그래갖고 일반인도 살 수 있는 수준으로다가 떨어뜨려서 뭐 999개 혹은 500개, 50개 이렇게 에디션을 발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나얼 NFT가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궁금합니다. 그리고 오후 11시까지니까 과연 얼마 금액에 낙찰될지도 궁금하죠. 이것도 한번 지켜볼게요. 오늘 원래 NFT 소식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 이재명 후보가 NFT를 <laughs> 목소리 갈라졌네요. NFT를 낸다는 얘기가 있었었죠. 그래서 이걸 펀드 기금 조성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 기사를 보게 되면은 펀드 기금 조성이 아니라 그냥 경매 형식으로 낸다고 합니다. 설날쯤에 오픈시로 다 경매 형식으로 내고 나서 이거는 다 뭐 좋은 일에 쓰겠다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이걸 보게 되면은 좀 갈팡질팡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할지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한번 구매하고 싶은데 금액이 저렴할 것 같지는 않아서 걱정이 되긴 하네요.
자, 오늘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가수 나얼 NFT를 출시한다는 이야기, 카카오뱅크 26조 적금, 카카오페이지 달성했다. 이거 빅테크거든요. 핀테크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은행권들 또 긴장하게 됐습니다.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kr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꼭 사기당하는 일 없으시기 바랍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내일 또 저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IT 트렌드를 읽다였습니다.